오늘은 델론즈를 좀 사용해 보려고 합니다. 요새 세븐나이츠 게임을 키면은 델론즈가 오랜만에 나오잖아요. 화면에
죽음의 끝에서 심연을 마주하라.
심연의 사신 델론즈. 야, 오랜만에 보니까 진짜 멋있네. 요새 진짜 심연 스토리잖아요. 얘가 한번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면 리메이크나? 아무튼 패시브로 보시면은 아군 전체 피해량이 30% 상승합니다. 그리고 자신에게 기민함 효과와 피해 무효와 육회가 부여됩니다. 그리고 기본 공격 시 관통이 적용됩니다. 여기서 나름 써먹을 수 있는 거는 특히 방덱에서 아군 전체 피해량과 그리고 기민함, 관통 정도가 있겠죠? 아군 전체 피해량 상승 같은 경우는 고뎀을 좀 늘려주겠고, 기민함은 생존, 방덱 같은 경우는 관통기가 거의 없잖아요. 그래서 관통기도 나름 쏠쏠할 것 같고요. 효공이 전부 다 관통기라 나름 쏠쏠해요. 변신하면은 턴감도 생기고, 죽음의 일격. 이야, 스킬 이름이 진짜 멋있지 않습니까? 적군 한 명에게 공격력의 100% 물리피해를 3번 입히고 공격력의 300% 확산 피해를 입힙니다. 변신을 하면은 스킬도 바뀌거든요. 스킬 이름도 바뀌어요. 사신난무. 이야, 진짜 이름이 끝장난다. 적군 한 명에게 공격력의 120% 물리피해를 3번 입히고 치명타율이 100% 상승하여 적용됩니다. 공격력의 300% 확산 피해를 입히죠. 사신의 심판, 적군 전체에게 공격력의 200% 물리피해를 입히고 대상의 최대 생명력의 5%만큼 추가 피해를 입힙니다. 그리고 100% 확률로 대상에게 2턴간 침묵 효과를 부여합니다. 침묵이 쏠쏠하겠죠. 변신을 하면은 또 스킬이 바뀌잖아요. 여기서 최대 생명력이 2% 정도 오르고 침묵이었던 게 즉사로 바뀝니다. 각성기 심연의 경계 5턴간 심연의 힘을 흡수하여 변신합니다. 그리고 적군 전체에게 공격력 150% 관통 물리 피해를 2번 입히고 기본 공격 시 3명을 공격하고 자신의 공격력과 방어력이 50% 상승합니다. 델론즈가 변신을 하게 되면은 각대랄 기능을 가지게 됩니다. 그런데 5턴 동안만, 이게 너무 치명적이야. 5턴이면은 뭐 백도 한 방이면 변신 풀리죠. 세팅은 이렇게 해줬고요. 지금 무기를 보시면은 상태 이상 적용 확률을 껴줬죠. 방어력 무시도 사용을 해봤는데 방덱에서는 딱히 좋은 걸 모르겠어요. 그냥 상태 이상을 노리는 게 좋을 것 같고, 장신구는 그냥 최대한 생존 쪽으로 줬습니다. 잠재는 요렇게, 구성과 진영은 이렇게 해줬고, 델론즈 변신이 빨리 풀리기 때문에 뒤쪽으로 보내서 개화로 무제한 변신을 할 수 있도록 해줬고요. 그리고 델론즈가 은근히 플라튼한테 힘을 주더라고요. 피해량 상승 때문에 고뎀 데미지가 좀 늘어납니다. 로지 패시브 때문에 즉사와 침묵도 은근히 잘 걸리고, 다른 영웅들 상세한 세팅은 두한깡을 검색해서 참고해주세요. 뭐가 나오니? 오, 1티어 공덱이 나왔죠? 알프까지 있어. 그런데 영광이 좀 낫다. 이건 좀 해볼만 하겠는데? <laughs> 자, 협고. 야, 이거 뭐야? 진영 변경 못했죠? 야, 세팅은 잘 돼 있나 보다. 자, 기절 걸렸고 앞줄. 자, 개전 들어오고 제압 걸리고 배도의 칼날 아주 좋습니다. 제압을 바로 풀어주죠.
로드 효공 레벨이 46이죠? 이야, 이거 뭐야, 10만 가까이 다는데? 와, 역시 생명력 데미지라 이게 상당해요. 자, 장벽.
고작 이런 녀석에게.
오케이. 파이 한번 터트렸고, 오케이. 심연의 경계.
내가 곧
이야, 진짜 멋있다, 델론즈. 오랜만에 보니까 진짜 멋있네요.
여신의 명이란다.
자, 괜찮아. 퐁퐁퐁. 우린 각성기 썼다, 델론즈가. 어?
차원을 뛰어넘어 당신에게 영원한 안식을.
차원의 굴레. 이쁘긴 이쁘네. 그쵸?
여신의 명이란다.
와, 효공이 진짜 좋아. 오우, 쎄. 손오공 각성기.
내가 재앙이 되겠다.
재앙이 되자. 자, 알프 퇴근했고, 반격.
여신의 명이란다.
야, 손오공 한번 터졌어요. 자, 개화 켜지고, 악의 집행 들어옵니다.
너를 상대하겠다.
야, 상당한데, 고뎀이? 자, 우리 델롱이 뭐하니? 어?
지옥의 망자들이여, 심연의 인도하겠습니다.
자, 부활의 망령. 로지 각성기 컨셉이 정말 좋은 것 같아. 자, 효공.
여신의 명이란다.
오우, 아퍼. 야, 이거 뭐야.
여신의 이름.
오, 로지 평타로 보내버렸죠? 로드를. 야, 이거 웬일이니? 자, 개전 들어옵니다. 천지파세추 가자! 싹 다 기절 걸리겠는데? 오케이, 기절. 델롱이 뭐하니? 그냥 구경만 하고 있어. 얘가 스킬도 안 쓰고. 오, 쓴다. 죽음의 심연. 이야, 연출 보소. 즉사 걸리고. 델론즈가 진짜 멋있다. 자, 배도의 칼날. 이걸로 잘하면 파이 퇴근하겠다. 껍질이 다 날라간 것 같아요. 오케이, 끝났네.
이런 녀석에게
파이 끝났죠? 자, 기절 걸려있고, 개화 서로 켜주고, 사신난무. 이야, 연출 보소. 개인적으로는 진짜 옛날 임팩트가 더 멋있는 것 같아. 나만 그렇게 느끼나? 대목멸 타격. 오케이, 고대. 오, 델롱이 속고. 야, 평타 진짜 멋있죠?
너의 죽음
아, 멋있다. 자, 천지개벽.
파멸의 길을
오, 델론즈 효공이 진짜 멋있어. 제가 이거 좀 넘길게요.
막이 내리네요.
다이아도 끝났고, 델롱이 효공 멋있다.
너의 죽음
죽음의 심연. 우와, 연출 보소. 와, 근데 진짜 끈질기다, 기도원이. 그쵸? 안 죽어, 얘가. 좀비야. 끝났다. 자, 두 번째 판부터는 노코멘트로 갑니다.
불쌍한 영혼을 위해 기도드리지요.
멍청하긴 어딜 보는 거냐?
이 칼날에 공포를. 아직 느리다.
거짓으로 가득한 이 땅에 내가 재앙이 되겠다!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아직 느리다.
원한다면 모두 부숴줄게.
네 목숨은 여기까지다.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이대로 영원히.
원한다면 새로운 세계로 널 데려가지.
꿰뚫어라! 불꽃의 창이여!
아직 느리다.
비켜!
따라잡을 수 없을걸!
구원받지 못.
이제 시작이라고요! 두 배로 즐겁게! 짜라란!
여신이시여.
우리 함께 보여주자!
꼭 구해줄게. 반드시 이 세상을 파괴하더라.
꿰뚫어라! 불꽃의 창이여!
아직 느리다. 이 칼날에 공포를. 아직 느리다.
지옥의 망자들이여, 심연의 끝으로 인도하겠습니다.
꿰뚫어라! 불꽃의 창이여!
아직 느리다. 전력으로 너를 상대하겠다. 아직 느리다.
심연의 경계를 부수고 내가 곧 죽음이 된.
꿰뚫어라! 불꽃의 창이여!
아직 느리다.
이제 시작이라고요! 두 배로 즐겁게! 짜라란!
고작 이런 녀석에게.
믿음과 맹세의 끝에 파괴가, 자유와 저항의 시작에 구원.
지켜요.
꿰뚫어라! 불꽃의 창이여!
아직 느리다.
막이 내리네요.
도와드리죠.
이 칼날에 공포를.
너의 죽음 바다가 죽음 널 찾아왔다.
꿰뚫어라. 불꽃의 창이여.
아직 느리다. 멈춰라. 네가 갈 길이 아니다. 너의 죽음 바다가
고작 이런 녀석에게.
심연의 공포 속에 영원히 너의 죽음 바다가 너의 죽음 바다가
나의 여인에 더 이상의 자비는 없다.
영원한 안식을.
불쌍한 영혼을 위해 기도드리지요.
멍청하긴 어딜 보는 거냐? 멍청하긴 어딜 보는 거냐?
멈춰라. 네가 갈 길이 아니다. 아직 느리다.
거짓으로 가득한 이 땅에 내가 재앙이 되겠다.
지켜요.
여신의 명이란다.
아직 느리다.
버텨봐라.
받아라! 천벌의 힘을! 이걸로 끝이다!
믿음과 맹세의 끝에 파괴가, 자유와 저항의 시작에 구원.
지켜요.
여신의 명이란다.
아직 느리다.
따라잡을 수 없을걸.
전력으로 너를 상대하겠다.
구원받지 못했어.
지옥의 원념이여, 달빛의 칼날 속으로.
고작
이런 녀석에게. 여신의 명이란다.
아직 느리다. 멈춰라. 네가 갈 길이 아니다. 심연의 경계를 부수고 내가 곧 죽음이 된
여신의 명이란다.
아직 느리다. 이 칼날에 공포를. 아!
지옥의 망자들이여, 심연의 끝으로 인도하겠습니다.
꿰뚫어라, 불꽃의 창이여!
아직 느리다.
이제 시작이라고요. 두 배로 즐겁게. 샤라랑.
너의 죽음 받아가마. 죽음이 영원히 찾아왔다.
각오는 되었느냐? 헛! 뭐 제가 되어라.
널 구할 수만 있다면 모든 걸 바쳐서라도.
꿰뚫어라, 불꽃의 창이여!
아직 느리다.
비켜!
멈춰라. 네가 갈 길이 아니다. 심연의 경계를 부수고 내가 곧
꿰뚫어라, 불꽃의 창이여!
아직 느리다.
제 장기랍니다. 샤라랑, 짜잔! 사랑과 행복을 당신에게.
이렇게 끝나는 것.
파멸의 길을 끝내고 구원의 길로 상도하리라.
타오르는 승리의 깃발이여! 야!
이 칼날에 공포를. 아!
지옥의 망자들이여, 심연의 끝으로 인도하겠습니다.
친구들, 너희 차례야. 모두 흠뻑 빠져버려. 고작
이런 녀석에게.
믿음과 맹세의 끝에 파괴가, 자유와 저항의 시작에 구원.
네 목숨은 여기까지다. 심연의 경계를 부수고 내가 곧
영원한.
안식을. 죽음의 끝에서 심연을 마주하라.